허리케인 데스크.
먹고 살기 힘들어도 지나치면 안 되는 세상 소식 전해드립니다. 허리케인 데스크. 첫 번째 소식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으로부터 성추행을 당했다며 고소한 전직 비서 A씨 측 법률대리인 김재련 변호사는 피해자가 비서로 재직한 사 년 동안 성추행과 성희롱이 계속됐고 다른 부서로 발령이 난 뒤에도 지속됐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또 고소인은 직접 쓴 글을 통해서 자신의 심경을 밝혔는데요. 법정에서 그분을 향해 이러지 말라고 소리 지르고 싶었다면서 법의 심판을 받고 인간적인 사과를 받고 싶었다. 일상으로 온전히 돌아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는 피해 호소 여성의 아픔에 위로를 표한다면서 이런 상황에 이르게 된 것에 대해 사과드린다고 밝혔습니다. 박 시장의 사망으로 사건은 공소권 없음으로 종료가 됐습니다. 그러나 피해자의 아픔과 삶을 회복하기 위해서 또 고인을 향한 더 이상의 불필요한 의혹을 막기 위해서라도 진실은 밝혀져야 하겠죠. 고인의 명복을 빌고 고소인의 치유를 바랍니다. 내년도 최저임금이 올해보다 일 점 오 퍼센트 오른 팔천칠백이십 원으로 결정됐습니다. 이는 올해 최저임금보다 백삼십 원 많은 금액입니다. 내년도 최저임금을 법정 근로시간 기준 월급으로 환산하면 백팔십이만 이천사백팔십 원으로 올해보다 이만 칠천백칠십 원 많습니다. 내년도 최저임금 인상률 일 점 오 퍼센트는 국내 최저임금 제도를 처음 시행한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 삼십이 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에 따른 경제 위기를 맞아 중소기업과 영세 자영업자의 경영난을 우선 고려한 결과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힘든 시기에 조금씩 서로 내려놓고 함께 가는 건 맞긴 맞는데요. 백삼십 원 인상이다. 어째 월급 빼고 다 오르는 것 같아서 힘 빠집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여당이 임대차 삼 법에 대해서 표준 임대료 도입과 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 권한을 강화하는 내용의 법안을 추가로 추진합니다. 임대차 삼 법은 전월세 신고제 및 상한제, 계약갱신 청구권제 도입을 골자로 하고 있는데요. 전월세 신고 상한제만으로 임대료 상승을 막을 수 없다는 판단에 따라서 임대료 기준을 설정해서 임대인이 전세 보증금이나 월세를 자의적 판단에 따라 올리지 못하도록 해서 세입자의 주거 안정성을 보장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여당은 이른바 임대차 오 법을 칠월 임시국회에서 추진해 세입자의 임대료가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집은 주거가 목적이죠. 그 외에는 모두 투기일 뿐입니다. 인생 뭐 이슈? 전세 아니면 월세죠. 모든 무주택자를 위한 임대차법 응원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경기도 부천시의회 의원들이 절도 등의 혐의로 기소된 이동연 시의회 의장의 의원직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이 의장은 올해 삼월 부천시 상동의 한 은행 현금 인출기에서 다른 이용자가 인출한 뒤 깜빡 잊고 가져가지 않은 현금 칠십만 원을 훔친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길거리에 누군가가 흘린 돈을 가져가면 점유 이탈물 횡령 혐의가 적용되지만 현금 인출기에 놓인 현금을 가져간 행위는 은행 돈을 훔친 것으로 간주해 절도 혐의가 적용이 됩니다. 부천시 의원들은 부천 시민을 대표하는 선출직 시의회 의장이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사건에 연루돼 모두 깊은 책임감을 느낀다면서 사과했습니다. 아무리 견물생심이라지만 이거 아니죠. 주위에 보는 눈 없다고 자기 주머니로 꼬린시키는 시의원. 이런 사람이 우리 동네 곳간을 감시한다니. 보는 눈 없다고 자기가 주인인 줄 알면 큰일 나고시오. 마지막 소식입니다. 일본 정부가 아베 신조 총리 주재로 열린 각의에서 이천이십 년판 방위백서 일본의 방위를 채택했습니다. 올해 백서에서도 방공식별권을 표시한 지도에는 독도가 사라지고 다케시마가 등장했습니다. 일본은 우리나라 고유 영토인 북방 영토와 다케시마의 영토 문제가 여전히 미해결 상태로 존재한다. 이렇게 억지 주장을 반복했습니다. 일본 방위백서에 독도 영유권 주장이 담긴 것은 이천오 년 이후 십육 년째입니다. 정부는 강력히 항의하고 즉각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십육 년째 억지 주장이다. 이거 저 정신승리 하나는 끝내주네요. 뭐 그러든지 말든지 어차피 독도는 우리 땅이야. 오늘 허리케인 데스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깨어있는 시민이 됩시다.